안녕하세요, 타로ssaem입니다. 올해 나에게 일어날 변화, 그러니까 좋은 변화가 일어날지 나쁜 변화가 일어날지 한번 알아볼게요. 제가 옮기는 동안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빨간 돌부터 진행 한번 해볼게요. 음. 올해는 일, 지금 빨간 돌 고르신 분들은 그렇게 큰 변화는 없으실 것 같아요. 근데 워낙 지금 올해 이렇게 힘들다 힘들다 해도 나는 혼자서 완벽한 상태를 유지를 하시고 계시고, 또 승리, 승리를 하셨고, 그 다음에 돈, 돈이 이제 발에 밟힐 정도로 큰 성공을 하셨어요. 근데 올해 어떤 변화가 생기면은 좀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는 거. 지금 이, 지금도 완벽하지만 거기에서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새로운 사람, 나에게 은둔자 같은 사람. 은둔자가 어떠한 경우냐면 또 뭐 결혼을 하셨, 하셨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나한테 좀 재력적으로 이렇게 나에게, 아니면은 무슨 사업 컨텐츠나 아니면은 나에게 어떠한 내가 뭐 좀 기분이 안 좋다 이러면 나에게 좀 웃음을 줄 수 있는 어떠한 내가 좀 모질한 부분에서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난다는 거. 그리고 돈은 타고났어요. 올해 아무튼 계속 그 완벽 카드가 아마 올해까지는 계속 이어지실 거예요. 그 새로운 사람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나타나는 거 말고는 그냥 탄탄대로세요. 그, 그러니까 그분이 나타남으로써 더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. 보라색도 한번 해볼게요. 음, 조금 보라색 돌 고르신 분들은 아마 직장을 옮기거나 아니면 내가 집에서 독립을 하거나 부모님 밑에서 사시는 분들은 독립을 하거나 아니면 뭐 결혼을 하셔서 아니면 내가 다른 곳으로 뭐 가서 가족들이랑 좀 떨어진다거나 이런 변화가 좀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혼자서 뭐 지방으로 발령이 나거나 아니면은 뭐 서울로 다시 뭐 서울로 발령이 돼서 혼자서 조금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이동수가 좀 보이시거든요. 그러니까 이, 아니면은 이사를 한다거나 그런 변화가 있으실 것 같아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진짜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거예요. 이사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 있어서는, 이동수에 있어서는 좀 신중하게 직장을 옮긴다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지, 잘못 선택하면 오히려 지금보다 더 나쁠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그런 이동수가 어쩔 수 없이 직장에서 뭐 발령이 나서 하는 것 외, 외에는 웬만하면 이동을 안 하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독립을 한다거나 이래도 그런 거를 조금 내년으로 미루시는, 미루시는 게, 그런 변화가 올 때, 올 때 변화를 주지 마시고 그냥 그거를 조금 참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좀 잘못된 선택을 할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. 네. 옥색돌. 음, 삼 번 같은, 아니, 옥색돌 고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솔직히 이뤄놓은 게 하나도 없으실 거예요. 뭔가 올해 계속 삐그덕삐그덕 내가 뭘 하려고 그래도 삐그덕삐그덕거리고, 그래서 나 혼자서만 계속 고민하고 뭐 이런 부분이 있으신 것 같은, 같은데, 그냥 과감하게 그 자리를 떨쳐내고 한번 진행을 하세요. 어쨌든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되다 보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좀 못된 짓을 하게 돼요. 왜냐면 내가 스트레스를 받고 내가 뭔가 잘 안 풀리니까 아무래도 심리적으로 그 내 심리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비춰버리니까 그게 안, 그게 안 좋으니까, 만약에 새로운 길을 이제 가신다고 하시면 내가 선, 내가 생각했던 뭐 직장이나 뭐 만약에 진짜 뭐 이사 부분이나 아니면 내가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거나 그거 자체가 먼저 실행을 하신다는 것 자체가 음, 봄에 진짜 새싹이 파릇파릇 돋듯이 되게 좋은 일이시니까 한번 올해는 그런 변화를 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그 다음에
음.
올해는 어, 투명돌 고르신 분들 같은 경우, 올해 같은 경우는 여태까지 좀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베풀었다고 하, 하시면 여태까지 내가 이렇게 베푼 게 나한테 회수되는 변화가 오실 거예요. 내가 베풀었던 게 나한테 어떠한 것으로도 꼭 돈이 아니더라도 나에게 뭐 음식이든 뭐든 아니면은 나에게 정신적으로 받는 스트레스나 이런 거를 주변 사람들이 내가 베풀었던 게 나한테 다시 돌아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변화가 오실 거예요. 여태까지 나는 이렇게 나만 베풀었는데 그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베풀어 줄 수 있는 그런 변화. 근데 화를 좀 가라앉히세요. 지금 뭔가 내가 베풀고 싶어서 베푼 것도 아닐 수도 있지만 그 베품이 다시 나에게 돌아오니까 왜 내가 이렇게 베풀었는데 나한테 이렇게 하지? 이런 거 별로 생각 안 하시고 하시면 그런 생각만 하시, 그 생각만 하시면은 내가 몸이 망가지고 내가 정신이 망가지니까 올해는 좀 건강을 위해서 조금 다시 내가 베푼 만큼 나에게 돌아오는 해니까 그런 마음을 조금 가라앉히시고 마음을 편안하게 드시는 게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이제 마지막 파란색 돌. 올해는 음, 오 번 고르신 분은 이제 올해 같은 경우 내가 좀 별이 될 수 있는, 그리고 내가 조금 힘들었어도 내가 똑바로 설 수 있는 이런 변화가 오실 거예요. 여태까지 진짜 그 기, 여태까지 오랫동안 고생 많으셨네요. 어, 내가 뭘 하나 이루기 위해서 고생이 많으셨는데 한 가을쯤, 올 가을쯤, 초가을쯤 되시면 내가 이루고자 했던 게 그 자리에 올라, 올, 올릴 수 있고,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시험이나 아니면 내가 뭐 사업을 하려거나 아니면 내가 뭐 어떤 사람한테 대시를 한다거나 이런 게 올 가을 좀 지나고 나서는 정말로 그 모든 걸 이루실 수 있고, 어떻게 보면 하늘에 별이 뜨듯이 그게 진짜 평탄하게 순조롭게 그 진행이 되니까 지금 조금 힘드셔도 가을까지는 조금 모든 사람들하고 의논, 좀 내가 힘든 거 이런 거를 주변에도 사람을 좀 두면서 내가 그렇게 의논을 해가면서 그 모든 거를 좀 변화가, 그런 변화가 올 거니까. 그런데 그 변화가 되게 좋은 변화니까 조금 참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가을까지, 초가을, 한 겨울, 이제 여름 다 됐으니까 여름만 조금 버티시면 되게 좋은 일이 일어나실 것 같습니다. 어, 파란색 돌까지 다 봤고요. 어, 되게 좋은 변화도 있고 어떻게 보면 나쁜 변화도 있는데, 나쁜 변화는 좀 피해가고 좋은 변화가 오신다 그랬으니까 조금 또 인내가 필요한 변화도 있으니까 그렇게 좀 참고하셔서 지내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